안녕하세요. 오늘은 빵의 도시 천안을 찾아왔습니다. 매년 10월 10일은 빵빵데이기도 한데요. 유명한 빵 맛집도 많지만 오늘은 특별한 빵을 만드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빵을 만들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함을 전하고 있는 빵빵한 세상을 꿈꾸는 빵구미 봉사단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관심이 있으니까 한번 시작해보면 어떻겠냐 해서 제가 시작하게 됐어요.
벌써부터 군침이 도는데요. 여기는 천안시 자원봉사센터 빵구미 봉사단의 제과 제빵 현장입니다. 이른 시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심히 빵을 만들고 계신데요. 매월 500여 개의 빵을 만들어 이웃에게 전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빵의 도시 천안에서 빵빵한 세상을 꿈꾸며 활동하고 있는 빵구미 봉사단과 함께했습니다. 2022년도에도 빵구미 봉사단은 항상 여러분 곁으로 달려갑니다. 빵구미 출발!
맛있는 빵 드세요!
천안시 자원봉사센터 천안따봉TV 홍PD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